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어정복의 김선생입니다. 오늘도 이제 저번 시간에 의해서 구동사를 보통 이제 해드릴 텐데요. 동사 플러스 전치사인데요. 여러분 이게 이제 기본적인 뜻이 있으니까요. 먼저 이걸 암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파생된 단어를 이렇게 이제 뜻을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게 왜 어렵냐면, 왜 세 개밖에 안 해드리냐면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뜻이 너무 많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는 걸로만 해서 올려드리려고 하고, 또 3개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요. 그냥 하루에 3개 정도, 한 번에 3개 정도만 할까 합니다. 자, 암기하기 쉽게 이제 스토리식으로 했는데요. 저번 시간부터 제가 이걸 했는데요. 프로그램을. 탐이 어떤 여자한테 푹 빠져서 데이트를 신청했는데 그 여자분이 no라고 하셨고, 그래서 기분이 낙담했고 실망했고, 그래서 기분 전환으로 물건을 사려고 봤더니 물건값이 떨어졌고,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이제 해드렸죠. 자, 오늘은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pick up something인데요. Pick up 너무 중요한 말입니다. 너무 많이 사용되고, 그 pick이라는 단어 자체도 너무 많이 사용되는 일상 용어고, 파생되는 이런 구동사 자체도 너무 많이 사용되는데요. 일단 pick up은 집다라는 뜻이에요. 이게 집는 거고요. 고르는 이따 해드릴 텐데요. 자, 집어서 up, 올리는 걸 보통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일단 예문을 한번 보세요. 이게 굉장히 많이 쓰이는데요. She stooped down to pick up the child. 자, 그녀는 아이를 이렇게 pick up, hold up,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올리는 lift거든요. 올리기 위해서, 아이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 stoop down이에요. 자, bent하고 똑같은데요. 몸을 구부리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자, 두 번째 예문입니다. He picked up his cap up from the floor and stuck back on his head. 자, 그는 그의 모자를 그 바닥으로부터 pick up, 다시 주워서 and stuck it back on his head. 그의 머리에 다시 푹 이렇게 눌렀었다. 그 얘기가 되는 거죠. stick의 과거형 stuck이죠. 자, 이 뜻이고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거죠. 바로 pick up someone or something. 자, 누군가를 태워서 데리고 가다. 자, 이건데요. 또 무언가를 또 이렇게 pick up을 하다. 그 뜻이죠. 가지고 갈게요. 이런 뜻인데요. 자, 누군가를 태워서 가다. 자, 이때 이제 탐이 자, 물건을 샀어요. 그래서 물건을 사서 이제 이 차가 broke down. 일단 이렇게 가정을 해볼게요. broke down은 차가 고장난 걸 broke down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테드한테 전화를 했어요. 야, will you come and pick me up? 또는요, will you come pick me up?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정석은 come and pick me up인데요. 보통 원어민들은 will you come pick me up? 이렇게 보통 쓴다는 얘기. 야, 너도 나 좀 태우러 올래? 자, 여러분 이때 이제 주의하실 건 뭐냐면 태우고 가라는 얘기죠.
집 어떤 다른 장소로 아차, 이동을 한다는 얘기까지가 포함이 돼 있다는 거죠. 단지 태운다는 의미는 아닌데 보통 우리나라도 보통 이렇게 야, 난 태워. 자, 이 얘기니까요. Will you come and pick me up? 야, 너 좀 나 좀 태우러 올래? Let's meet in front of the mall. 자, 가게 앞에서, 몰 앞에서 let's meet. 보자. You can see me 해도 되고 you can meet me 해도 되고 meet me in front of the mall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때 이제 퀴즈예요. 제가 저번에 bring or take를 한번 해뒀는데요. 자, Ted 한 다음에 원래 이제 Ted drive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요. 자, 이때 bring하고 take를 쓴다고 가정을 했을 때 Ted 한 다음에 blank his car to pick up Tom 이랬어요. 탐을 태우기 위해서 그의 차를 가지고 갔는데 이때 took을 써야 될지 brought를 써야 될지 뭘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자, 제가 얘기를 했죠. 정답은 brought이에요. 자, 테드하고 관련이 있든 주어하고 목적어가 주어 쪽에 많이 기울어졌으면 네, bring을 써라. 제가 분명히 이제 세 번째 말씀을 드려서 정답은 Ted brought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2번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차를 타고 가는데 그때 마침 탐의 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자, 야, 너 지금 어디니? 그래서 아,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면 야, 너 좀 오는 길에 우유 좀 사가지고 올래? 자, 이렇게 할 때도 pick up, 사서 가지고 오다, 사다 에서 가지고 오다라는 뜻이 포함이 됐다. 반드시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예문을 한번 볼게요. Will you pick up some milk on the way home? 자, 오는 길에, on the way, 뭐뭐 하는 길에, 뭐뭐 하는 도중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자, on the way home, 집에 오는 길에 will you pick up some milk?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야, 우유 좀 사가지고 올래? 자, 요렇게 너무 많이 쓰죠. 자, 사다 또는 태우다. 자, 근데 이제 머릿속으로는 태워서 데리고 오다, 어디로 가다 또는 사서 가지고 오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차를 타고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도로에서 run over. 자, 도로에서 고양이가 길고양이 street cat이다 보통 얘기를 하죠. Street cat이 탁 튀어나온 거예요. Jump in이라고 보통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jump in, 도로로 jump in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테드가 자, 이때 이제 치다인데요. 자, run over예요. 자, 이때 run over의 그냥 고유의 뜻은 뭐냐면요. The 넘치다는 뜻이에요. 넘치다는 뜻이에요. The last drop made the cup run over. 자, 마지막 방울이 그 잔을 넘치게 made 했다. 요런 뜻인데요. 이따 여러분이 알고 계셔야 되는 이 over라는 뜻은 뭐냐면요. 경계를 넘는 거예요. 경계를 넘는 거예요. 예를 들어 jump over the wall 그러면 벽이라는 경계를 넘는 것. 또 over the radio, 즉 라디오의 경계를 넘는 거. 이렇게 경계를 넘는 거. 야, 너 오버하지 마 라고 할 때 야, 하다는 정도를 넘는 걸 보통 우리가 야, 너 오버하고 있는 거야. 보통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어떤 경계를 넘으면 over가 일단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치다라는 이 run over는요, 많이 쓰는데요. 차로 치다라는 hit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hit와 굉장히 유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I think I'm almost hit it. 자, 치지는 않았다는 얘기. 나는 거의 쟤를 그렇죠? 나는 내 차로 저 고양이를 칠 뻔했어. 이때 it을 쓰셔도 되고 사람처럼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자, 이때 almost가 됐기 때문에요. 쳤다는 얘기는 아니죠. 그래서 야, 나 하마터면 이렇게 되는 거죠. I think I'm almost hit it. 나 개를 칠 뻔했어. 이렇게 hit을 쓰셔도 되고요. 또는 I almost ran over him. 나 거의 개 칠 뻔했어. 이렇게 되는데 hit도 굉장히 다음번에 또 해드리겠지만 hit은요. 나 hit the button 이러면 버튼을 누르세요. 이 뜻이죠. 자, 치다, 누르다, 뭐 이렇게 치는 거니까요. 자, 보통 약간 스피드하게 이렇게 하는 걸 보통 얘기를 하는 겁니다. Hit the button 하면 push가 아니고 hit이라고 한다면 야, 좀 속도감 있게 빨리, 재빨리 요런 뜻도 포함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자, 2번 예문이에요. <coughs> A boy was run over by a truck. 저 소년은 트럭에 의해서 참 run over, 쳤어, 차로 치여졌어, 차로 치였어 이렇게 되는 거죠. It all happened in an instant. 자, in an instant는 즉시라는 뜻입니다. 즉시, 바로 순식간에 이런 뜻인데요. 자, 그거는 순식간에 벌어졌어. 그 일은 순식간에 벌어졌어. 자, 이 뜻입니다, 여러분. 자, pull over. 자, pull over, 차를 세우다. 이건 너무 많이 쓰이는데요. 자, 요거 하나만 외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pull over는 원래 고유의 뜻은 뭐냐면 옷을 거꾸로 이렇게 입는 걸, 머리서부터 이렇게 입는 걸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자, 차를 세우다. 자, 이래서 톰은요, 너무 좀 둘 다 놀랬겠죠. 즉, heart sink, 보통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를 sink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아서 탐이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Tom gestured for Ted to pull over of the side of the road. 이때 그냥 길가인데요. pull over를 쓸 때는 그냥 길가를 생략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냥 이렇게 저는 이제 알아듣기 편하시도록 했는데요. 보통 pull over 하면 야, 갓길에 차를 세워라 하는데요. 여러분, on the side of the road도 되고요. 또 on the shoulder of the road, shoulder 어깨. 보통 이거를 갓길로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여러분. 자, 그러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자, 탐은 톰에게, 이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됐죠. 탐에게 차를 세우라고 제스처를 했죠. 둘 다 놀래서. 자, 요 뜻이고요. 자, 예문을 또 보시면은 The officer pulled him over. 자, officer 경찰관이 그를 세웠어. 차를 세웠어. After high speed chase. 자, 아주 빠른 속도로 추격한 후에, 자, 이 얘기죠. High speed chase. 후에 officer pull him over. 그를 세웠어. 자, 과속을 했던 뭐 어떤 좀 잡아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 pull over 했고요. 자, 이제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여러분. 자, pick에 대해서 자, 다시 이제 얘기가 왔어요. 자, pick이에요. Pick은 원래 잡다라는 뜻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때 이 잡다라는 거를 뭐냐면 고르다라는 게 항상 제 머릿속에 계셔야 돼요. 골라서 잡는 것. 예를 들어 고르다, 잡다 또는 뭐를 딸 때 이렇게 따다 할 때도 이렇게 이제 많이 씁니다. 따다 또는 잡다, 집다, 고르다. 자, 우리가 보통 이렇게 야, pick one. 야, 너 이거 하나 줄게. 이 볼펜 10개 중에 뭐 하나 골라봐 할 때 pick one 이렇게 하면 돼요. Take your pick 이렇게 하시던가 pick one 이렇게 하시면 되죠. 즉 take one이라는 얘기죠. Pick and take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 얘기고요. 자, 예문을 보시면 pick이라는 예문을 보시면요. I went to pick some flower for John's room. 나는 존의 방에 장식하기 위해서라는 얘기죠. For John's room이니까 존의 방을 위해서 네, 약간의 꽃을 따러 갔어. 이 얘기죠. Went pick, went pick 이렇게 따러 갔어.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광고 문건을 보시면 이게 많이 나와요. Take your pick from extensive menu. 자, 우리의 이렇게 다양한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extensive, 다양하고 많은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많은 메뉴로부터 골라 잡으세요. 이런 뜻이죠. 이때 take your pick, make your pick이 아니라 take your pick. 그렇죠. 마음껏 잡아라. 자, 이 얘기죠. 손으로 잡아라 라는 뜻도 포함이 돼 있으니까 take your pick이 맞다는 거죠. 네, make는 없는 걸 만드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자, 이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차를 길가에 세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자, 탐이 이렇게 얘기했죠. Hey, you should pick up something from this case. 자, this case, this happening 뭘 쓰셔도 상관없는데요. 자, 이 일로 인해서 즉 모멘텀인 거죠. 이 일을 계기로 해서 you should pick up something. 이건 꼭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pick up은 좀 알고 계셔야 되겠다. 무언가를 배우다는 뜻인데요. 무언가를 배우지만 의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배워지는 거예요. 어떤 일로 예를 들어 제가 예를 들어 독일에 좀 1년 살고 있는데 그럼 독일 말을 의도치 않게 자연스럽게 배우는 그런 뜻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pick up something 하면 새로운 걸 배우든 아니면 습관을 시작하든 이런 뜻인데요. 그래서 탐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You should pick up something from this case. 야, 너 지금 이번 일로 인해서 어떤 걸 좀 배워야 돼. 이렇게 should는 저번 시간 해드렸죠. 배워야 돼. 친구야. 자, drive slowly and carefully. 야, 좀 천천히 주의 깊게 drive, 운전을 해라. 자, 여기까지 좀 암기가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탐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물건을 사서 왔고, 실 뻔했고, 요렇게 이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스토리는 엉성한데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든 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거를 가지고 한번 와볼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영어 정복의 김선생이었습니다.